아멘, 아멘. 예, 하나님은 그 원망의 말을 굉장히 싫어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자비로우시고 긍휼이 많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으로 그렇게 나타나 있는데, 이 악한 말로 원망하는 이 원망의 말은 그냥 즉각적으로 심판을 해버리십니다. 얼마나 그걸 싫어하시면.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을 들으시고 지켜보고 계심을 믿습니다. 예. 눈을 만드신 자가 보지 않으시랴? 귀를 만드신 이가 듣지 않으시랴? 성경에 그랬잖아요. 다 보고 들으시거든요. 근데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그랬어요. 이 원망은 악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들으실 때. 왜냐하면 원망은 내면의 불신이 겉으로 이렇게 표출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셨다. 예. 원망의 말. 왜 원망하는가? 은혜를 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것은 악한 거죠. 이 불신이 이 입으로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은연중에 뱉어내는 그 말들이 사실은 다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이 나오는 거잖아요. 말로. 그래서 이제 저 뒤에 가면 이제 결정적으로 민수기 14장, 15장에 보면 가데스바네아에 가서는 12 정탐꾼을 보내고 그들이 40일 동안 가나안 정탐하고 돌아와서 보고할 때 절대 다수가 12명 중에 10명이 부정적으로 보고하잖아요. 그 땅은 우리 집어삼키는 땅이고 거기 사는 사람들 다 거인 아낙자손들이고 우리는 메뚜기 같고 우리는 다 죽었다 이제. 그러니까 백성들이 그 믿음 없는 10명의 정탐꾼의 말을 듣고 그냥 대성통곡하고 밤새도록 울면서 막 하나님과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니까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만 믿음의 보고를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니, 예, 너희 중에 단 한 사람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원망하고 그렇게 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세안을 대적하는 그들을 향해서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겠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루하루 살면서 우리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들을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아멘? 그러니까 말을 가려서 해야 되고 조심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그냥 막 말을 막 함부로 하잖아요. 생각나는 대로. 네. 3, 4, 1원 이런 말이죠. 3, 4, 1원. 세 번 생각하고 한 번 말해라. 근데 우리는 한 번 생각하고 한 번 말해버리죠. 1, 4, 1원으로. 저도 좀 성격이 급해가지고 그런데 말 실수를 많이 하게 되는데 3, 4, 1원. 세 번 생각하고 한 번 말해라. 야고보서에도 보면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그랬어요. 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근데 우리는 거꾸로 살죠? 듣기는 더디하고 말하기는 속히 합니다. 네. 그러니까 실수가 많은 거예요. 만약 우리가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온전한 사람이라 그랬죠. 네. 그래서 다윗은 시편에 보면 주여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열납이 뭐예요? 기쁘게 받으신다는 말. 그래서 다윗은 기도합니다. 주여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소서. 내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막 함부로 튀어나오지 못하도록 파수꾼을 세워주십시오. 오늘 여러분의 입술에 보초병 하나씩 세워두시길 바래요. 아무런 말이나 튀어나오지 못하게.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며 불로 심판하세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모세에게 부르짖으니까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할 때 불이 꺼졌다. 그랬어요.
네. 이번에 저쪽 그 경상도 쪽에 엄청난 산불이 나서 큰 피해를 입었죠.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혹시 그 산불이 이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런 심판의 결과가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 허락 없이는 되지 않는다 그러는데 축구장 수십만 개 면적이 잿더미가 되는 것이 그게 우연한 일이겠습니까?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고 불렀대요. 다베라. 여호와의 진노가 불타오른다는 뜻입니다. 작년에 미국도 LA에 엄청난 산불이 역대 최대 피해를 입히면서 완전 초토화시켰는데요. 그 산불을 보면서도 야, 참 이 미국의 서부 LA 그 캘리포니아주는요, 미국이 많이 타락했지만 미국 52개 주 가운데서 가장 타락한 주가 캘리포니아주예요. 가보니까 환경은 제일 좋은데 얼마나 날씨도 좋고 그냥 막 천국에 온 것 같아요. 그렇게 좋아. 그런데 동성애, 낙태, 그 다음에 사탄 숭배 이런 각종 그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악들이 가장 넘쳐나는 곳이 캘리포니아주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산불이 자주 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건 심판이거든요. 하나님의 심판. 그런데 그 일이 있고, 아니 얼마 되지도 않아가지고 여기 4절 이하에 보면 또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으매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 쇠하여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예? 아, 애굽에 있을 때는 돈도 안 내고 생선과 오이, 참외, 부추, 파와 마늘을 시커 먹었는데 이제는 만나밖에는 보이는 게 없네. 이 원망이 말이 되냐고요. 애굽에 있을 때 그런 것들 먹었다고 그때가 더 좋았다? 더 행복했다? 아니, 애굽에서 자기들 신분이 뭔데요? 노예인데 지금은 자유인이고 어떻게 애굽에 있을 때와 비교하면서 원망을 합니까? 이게 말이 돼요? 그러니까 이 원망은 악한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를 송두리째 짓밟아버리는 너무 악한 거예요, 이 원망은. 예?
노예에서 해방되고 출애굽해서 이 광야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얼마나 많은 기적을 하나님 베푸시고 은혜로 거기까지 인도하셨는데 그 하나님 행하신 그 10가지, 20가지, 30가지 은혜는 싹 다 깔아 뭉개버리고 아이 생선, 오이, 참외, 부추, 파, 마늘 먹은 게 생각나는데 이제는 만나밖에 없네. 이게 얼마나 악한 거냐고요. 그리고 만나가 뭐예요? 광야에서 그들이 뭐 농사를 지어서 먹고 살았습니까? 무슨 빵 공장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매일 새벽마다 여기 보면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이슬처럼 매일 새벽마다 만나가 쫙 진영에 내려서 아침에 눈 뜨면 만나가 쫙 하루에 일용할 양식이 충분히 내려와 있어서 그냥 거두어다가 먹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만나를 주신 은혜를 이렇게 폄하하고 원망하는 게 이게 얼마나 악하냐 이 말입니다. 예. 오늘 저와 여러분도 근데 이런 똑같은 죄를 얼마나 자주 짓습니까? 예. 하나님의 은혜를, 만가지 은혜를 망각하고 그냥 조금만 어려운 일이 있으면 우리는 원망합니다. 원망 때문에 적과 꿀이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어요. 원망은 죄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멸망당한 5가지 죄가 나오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원망의 죄예요. 원망의 죄. 또 주님을 시험한 죄, 또 간음한 죄, 또 악을 행하기를 즐겨한 죄. 이런 죄악들 때문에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다. 그들이 행한 일은 우리에게 거울과 같은 본보기가 돼서 그들이 그렇게 악한 일을 행함으로 하나님께 심판을 받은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되지 않도록 본보기로 성경에 기록됐다는 거예요. 본보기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입술에서 모든 원망이 사라지기를 축복합니다. 원망. 원망 대신 감사의 말이 날마다 우리 입에서 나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감사. 여러분, 우리 사람도 원망의 말을 들으면 굉장히 기분 나쁘잖아요. 속상하고. 누가 저에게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설교에 은혜 받았습니다. 아, 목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는 말을 들을 때 굉장히 뿌듯해지고 기분 좋아지잖아요. 보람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상대를 위해서 뭔가를 참 열심히 해줬는데 막 원망하고 감사하는 곳하고 막 원망하고 나를 욕한다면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요. 하나님도 똑같죠. 하나님도 우리와 똑같은 인격이십니다. 네, 인격적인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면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거예요. 아, 우리도 원망 말 들으면 막 화나잖아요. 똑같아요, 하나님도. 우리 교단에 또 목사님 중에 성막을 깊이 연구하신 분이, 성막을 만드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쪽 시청 앞에 우리 교회가 있을 때 우리 교인들하고 그때 부여에 그 성막, 실물 크기로 성막을 복원해 놓은 이렇게 폐교된 초등학교를 이분이 싹 리모델링 해가지고 그 폐교 건물 안에 5, 60년 전 우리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근대사 박물관을 쫙 해놓고 운동장에다가 성막을 실물 크기로 딱 만들어놨어요. 이제 성막도 참 인상적이었지만 근대사 박물관에 들어가 보니까 우리 어렸을 때 그 삶의 모습들, 그 학교 교실, 그 난로에다가 도시락 이렇게 쌓아놓고 뭐 그런 거 좀 가보셨죠? 우리 국민학교 다닐 때 쓰던 교과서들 쫙 갖다 놓고 그때 1960년대, 70년대 우리 삶의 모습들 쫙 참 이분이 다 수십 년 동안 그걸 꼴통품들을 수집을 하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쫙 디스플레이를 해놨는데 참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목사님한테. 아니, 이 엄청난 것들 이게 어떻게 이렇게 다 모으시고 왜 이런 걸 하셨어요? 그랬더니 한마디로 이분이 그래요. 감사를 되찾으라. 감사. 감사를 회복하게 하기 위해서. 무슨 말입니까? 저렇게 우리가 그 시절에 50년 전, 60년 전에 저렇게 가난하고 못 살고 춥고 배고프고 고생했던 그 시절을 좀 기억하게 만들려고, 그 시절을 생각하면 지금 우리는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는 거냐 이거예요. 정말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데 그때를 생각해 보면 그냥 흰쌀밥에 고깃국에 그냥 말아서 시컷 한번 먹어봤으면 죽어도 여한이 없겠다고 하던 그 시절을 생각하면 지금은 매일 감사하면서 매순간 감사하면서 살아야 마땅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냐고요. 우리 한국인들이 지금 이렇게 세계에서 지금 뭐 6번째로 경제력이 강하다는데, 예?
우리는 감사를 잃어버렸다는 거죠. 오늘 하나님이 이 원망하는 말을 들으시면서 진노하셨다는 이 기사를 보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말도 안 되는 이 원망의 말을 보면서 거울처럼 우리 모습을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한 주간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한 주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감사할 때 더 감사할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할렐루야. 감사할 때 역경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는 거예요. 감사는 능력입니다. 할렐루야. 원망 대신 감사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우리의 삶이 늘 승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는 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말씀 붙잡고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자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원망의 죄를 짓고 사는지 모르겠습니다.